한 달에 한 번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 소식을 전하는 뉴스룸. 저는 아나운서 박현진입니다. 이번 달에도 건강기능식품협회에 있었던 다양한 소식과 뉴스 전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1일 건강기능식품의 기준 및 규격 관련 의견 수렴을 위해 건강기능식품공전 개선협의체 전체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영양성분 확대 및 알로에 겔 관리 강화를 위한 규격 신설 등 다양한 안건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협회는 13일 포장 폐기물 발생 저감을 통한 지속가능한 순환경제 실현과 상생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와 한국환경공단은 자원순환제도 교육, 포장 폐기물 저감을 위한 성실의무 이행 노력 등 향후 상호협력 체계를 구축해 나갈 예정입니다. 협회가 회원사 수출 활성화를 위한 2024 건강기능식품 수출 전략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연사로 코드파트너스 박금지 연구원, 한국식품연구원 김유리 박사, 애터미 김순정 팀장, 유로모니터 이탄생 매니저가 참석했으며 강연은 미국 건강기능식품 원료 및 완제품 인허가 절차, 수출 기업을 위한 글로벌 건강기능식품 인증제도, 건강기능식품 해외 수출 성공 사례 발표, 중국 및 동남아 건강기능식품 산업 트렌드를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협회는 2024 건강기능식품 지적재산권 교육을 진행했는데요. 과정은 기업이 보유한 지식과 정보, 기술 능력 등 특허와 관련된 분야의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개설됐으며 교육 내용으로 특허권 획득 과정의 이해, 특허 침해의 이해와 사례 분석, 특허 및 상표 출원 전략, 미국, 일본 등 선진국 특허의 이해, 기술 이전, 계약 분쟁, IP 관리 전략, 특허 청구 범위 이해 및 실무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본 과정은 건강기능식품 전문교육센터 사이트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KHFF 뉴스룸, 지금까지 11월 소식이었습니다. 어느덧 한 해가 훌쩍 지나 12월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찬바람이 겨울을 알리는 만큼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따뜻한 겨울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에도 다양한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